안녕하세요, 태지쌤입니다. 오늘은 로보스톤 T3 단계에 있는 불도저 로봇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도저는 실제 건설 현장에서 많이 쓰이는데요. 흙이나 모래, 자갈 등을 밀어내서 평평하게 고르는 데 사용하는 건설 기계 장비입니다. 그런 불도저를 모델로 해서 로봇으로 이제 표현을 해본 거고요. 이 불도저 로봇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앞에 있는 서보 모터가 되겠습니다. 이 서보 모터를 이용해서 어떤 이런 물건들을 이런 식으로 들어 올릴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고요. 옆에서 봤을 때 특징은 뒷바퀴도 그렇고 앞바퀴도 그렇고 굉장히 크죠. 실제 자동차도 비포장도로나 험로를 달리는 자동차들은 일반 세단 승용차에 비해서 큰 바퀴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로봇도, 우리 로봇도 불도저라는 이름답게 굉장히 큰 바퀴를 가지고 있네요. 그러면 한번 실제로 움직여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모드를 3번으로 맞춰주고요. 리모컨으로 조정해 보겠습니다. 자, 중요한 건 서보 모터겠죠? 자, 한번 들어볼게요. 이렇게 단계별로 들 수가 있습니다. F2를 누르면 이만큼 들어지고요. F3을 누르면 완전히 들어지는 거죠. F1을 누르면 다시 내려지고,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불도저 로봇을 만들어 봤습니다.